금이 많이 올라서 은이 오른 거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 기본적으로 은은 금이 오를 때 일 점 오 배에서 두 배 더 많이 오르는 그런 변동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앞으로 사, 오 년 정도 금 가격이 더 오를 거라는 걸 이해할 수가 있고, 그 말은 즉 앞으로 은도 그 금의 상승세에 힘입어 더 높은 상승을
최근 은 가격이 단기간에 크게 올랐는데 이런 상승세가 앞으로도 이어질 가능성이 높나요?
최근에 은 가격이 많이 오른 데는 두 가지 원인이 있어요. 첫 번째는 금이 많이 올라서 은이 오른 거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 기본적으로 은은 금이 오를 때 일 점 오 배에서 두 배 더 많이 오르는 그런 변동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금은 어 이런 거시적인 측면을 보나 아니면 그냥 금의 사이클을 보나 지금은 슈퍼 사이클의 한 중반부를 지났다라는 거를 쉽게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는 건 앞으로 사, 오 년 정도 금 가격이 더 오를 거라는 걸 이해할 수가 있고, 그 말은 즉 앞으로 은도 그 금의 상승세에 힘입어 더 높은 상승을 할 수 있다라는 걸 우리가 이해해 볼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또 다른 하나는 이번에 유독 금이 오른 것보다 더 많이 올랐습니다. 은이. 왜 그런가 하면 은은 전체 수요에서 절반 이상이 산업재로 쓰이는데 그 이유가 바로 전기전도율이 가장 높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전기전자공학에서 은이 많이 쓰이는데 옛날에는 은이 너무 비싸니까 구리에 비해서, 그러니까 구리로 대체해서 많이 썼었어요. 하지만 지금은 모든 것이 첨단화되고 있습니다. 에이아이, 파이브지, 전기차, 뭐 그 다음에 군사 장비, 우주산업 모든 것들이 첨단화되면서 은의 사용량이 미친 듯이 급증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은의 산업 수요가 거의 오 년 동안 매년 사상 최고치를 기록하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수요의 측면에서도 은이 정말 매력적인데 문제는 뭐냐면 은의 공급이 너무 타이트해요. 은이 더 이상 채굴될 수 있는 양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산술적으로 계산하면 이제 남아있는 매장량 기준으로 봤을 때 한 이십 년이면 은이 고갈나요. 그렇다 보니까 은의 공급량은 점점 줄어들고 있는데 수요는 매년 사상 최고치를 기록하고 있다 보니까 각 금거래소들의 은의 재고가 빠르게 줄고 있는 상황입니다. 전 세계에서 가장 큰 금거래소 세 개를 뽑으라고 하면 런던 금시장, 뉴욕 상품거래소, 그리고 상하이 금거래소가 있는데요. 상하이 금거래소는 십 년 내 최저치를 찍었고요. 은 재고가. 그 다음에 코멕스, 뉴욕 상품거래소 같은 경우에는 올해 십이월에 계약된 건이 만약에 실물 인도로 이, 어, 이어진다라고 한다면 전체 재고의 절반이 날아가는 그런, 어, 상황이 이제 펼쳐지고 있다. 이런 걸 기준으로 볼 때 지금 은은 안 그래도 금의 사이클이다 보니까 이제 정말, 어, 그 은가격이 많이 오를 그런 상황인데, 여기에 얹어서 수요와 공급 측면에서 은이 이제 공급 대란, 공급 쇼티지가 일어날 그런 잠재적 모멘텀까지 갖고 있다 보니까 최근에 금 가격은 사상 최고치를 돌파하지 못했음에도 불구하고 은은 사상 최고치인 오십 불을 돌파해서 심지어 육십 불도 돌파하는 이런 강한 상승세가 나타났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과거처럼 은 가격이 갑자기 오르고 빠지는 패턴이 다시 나타날 수 있나요?
은은 이제 상승에 정말 막바지 부근 가면은 정말 무섭게 오르고 또 떨어질 때도 좀 이렇게 무섭게 떨어지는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천구백칠십 년대 같은 경우에 보면은 일 년에 거의 두세 배 가까이 이제 상승을 하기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한번 오를 때 정말 무섭게 오른다. 특히 그 사이클의 후반부로 갈수록 정말 강렬하게 오르고 또 이제 시간이 지나서 이제 고점을 찍게 되면은 또 빠르게 떨어질 수 있는 패턴이 나오기 때문에 은을 투자할 때는 금보다는 조금 더 예민하게 반응을 해야 된다. 하지만 중요한 건 금이 일단 사이클이 아직 한참 남았습니다. 따라서 은이 요즘에 많이 올랐다고 해서 사상 최고치를 돌파했다고 해서 여기가 끝이다 라고 생각하기에는 아직도 은이 가야 될 길이 너무 멀지 않나. 따라서 뭐 우리가 조금 더 은이 이제 고점을 찍고 좀 급락하는 패턴이 있기 때문에 은 투자하는 게 약간 두렵다라고 한다면 먼저 금을 투자하셨다가 그 다음에 은 투자에 대한 확신이 생기시면 그때 은으로 넘어가셔도 늦지 않으니까 그런 식으로 일단 시간을 내 편으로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이제 은으로 전환을 하던 아니면 그냥 계속 금을 보유하고 있던 요렇게 좀 유연하게 움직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산업용 수요와 장기 투자 심리 때문에 은 공급이 부족하다고 하는데 이런 상황이 은 가격에 어떤 영향을 주나요?
일단 은이 이제 산업 수요가 폭증하고 공급이 부족하다고 해서 반드시 오르는 건 아니에요. 지난 한 백 년치의 가격 데이터를 보면 은은 그저 금 가격을 쫓아가는 것처럼 많이 보여지거든요. 금 가격이 오를 땐 따라 올라가고 떨어질 땐 따라 떨어진다. 산업 수요나 이제 공급 같은 측면을 이제 두고 보면 물론 공급은 가격에 좀 영향을 미치긴 하는데 산업 수요는 아무리 높이 올라간다고 해도 금 가격이 떨어지고 있으면 어, 어김없이 은 가격도 떨어진다라는 걸 알 수가 있거든요. 중요한 포인트는 일단 금이 오르는 사이클인 게 은 가격이 가장 중요하고, 근데 이 사이클일 때 산업용 수요가 폭증한다라는 건 원래 금보다 이제 한 일 점 오 배 정도 더 오르는 게 이제 특성인 은 가격인데 이게 일 점 오 배가 아니라 두 배, 세 배 더 많이 오르는 그런 상승의 가속을 붙여주는 요소로 어 이제 산업용 수요를 바라보면 된다. 그리고 공급도 그런 측면으로 바라보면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 이 부분이 이제 다른 시대보다 조금 더 심각합니다. 지금은 수요와 공급이 더 심각하다 보니까 아마도 이제 앞으로 남은 금 사이클 동안 은의 상승세가 정말 무섭고 두드러지고 또 강렬하지 않을까, 이런 말씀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미국이나 금융기관이 은 가격을 조절할 수 있는 힘이 예전만큼 없어진 상황에서 투자자들은 어떻게 대응해야 하나요?
예전에는 이제 이게 약간의 음모론이긴 합니다. 이제 미국이 은가격을 조작한다라는 이야기가 있었어요. 그래서 대표적으로는 뭐 제이피모건이라던가 골드만삭스 같은 그런 대형 은행들이 은가격을 조작한다라는 말이 있었는데, 이게 옛날에는 완전히 다 음모론처럼 이야기되던 부분들이 사실 최근 들어서는 어느 정도 입증되는 부분들도 많이 나왔거든요. 제이피모건 트레이더들 중에서 이제 은가격을 spoofing 행위라고 하는 가격 조작 행위가 이제 인정돼서 이제 미국 대법원에서 거의 일조 원 가량의 벌금을 어 이제 매기고 이런 판결이 나오면서 은 가격이 물론 이게 장기적으로 가격을 조작했다 뭐 이런 거를 담보하는 건 아니지만 어쨌든 은 가격 조작은 사실이다라는 게 밝혀지면서 어 이게 한 이천십구 년부터 바라보면 은 가격이 좀 오를만 하면 갑자기 뚝 떨어지고 오를만 하면 갑자기 뚝 떨어지고 이런 현상들이 되게 반복돼서 나타났거든요. 결국 이런 현상이 나올 수 있었던 거에 가장 큰 이유는 은의 재고가 너무 빵빵했기 때문에 투자자들이 실물을 가지고 있어도 그래도 이제 이런 은 가격 조작으로부터 어떻게 벗어날 수 있는 포인트가 없었다라는 건데, 지금은 진짜 실물이 부족해지기 시작했어요. 예, 원래는 일주일이면 인도됐어야 될 그런 인도량들이, 은의 인도량들이 막 두 달이 넘어가기 시작하고, 우리나라도 보면은 요즘 은이 되게 부족하거든요. 제가 운영하고 있는 금거래소에서도 은의 재고가 정말 빠르게 줄어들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은을 구할 때 이전보다 되게 어려워진 상황이 많이 나타나고 있어요. 이건 이제 해외도 이제 비슷한 상황들이 전이되고 있는데, 그런 것들을 기준으로 볼 때 결국엔 실물 부족이 원인이 돼서 은 가격이 폭증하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따로 우리가 뭘 하지 않아도 이제는 뭐 은 가격이 조작될 수도 없는 환경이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더 중요하게 봐야 될 포인트는, 그렇기 때문에 이젠 점점 실물 부족에 대한 부분이 가격에 어 바로바로 반영될 수 있는 그런 상황이라서 우리는 실물을 모으는 게 조금 더 우리한테 유리하지 않을까, 이런 말씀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금과 은의 교환 비율이 정상화되고 있다고 하는데 금과 은 중 어느 쪽이 지금 투자에 더 유리한가요?
일반적으로 음, 역사를 바라볼 때 금 가격이 은 가격보다 한 열 배 정도 비싼 게 정상이었어요. 왜 그러냐면 지구상에 있는 금의 양과 은의 양을 비교해보면 딱 십 대 일 정도 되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금 가격이 은 가격보다 한 열 배 정도 비싼 게 당연했고, 그 다음에 역사의 대부분이 다 그랬습니다. 열 배 정도 비쌌어요. 근데 지금은 어느 정도 차이가 나냐면 한 육십 배에서 칠십 배 정도 차이가 나요. 그 말은 역사적인 평균치와 비교했을 때 은 가격이 원래 은 가격보다 한 육분의 일, 칠분의 일만큼 저평가되어 있다는 뜻이죠. 따라서 이거는 당연히 정상화될 겁니다. 하지만 그 정상화되는 범위가 역사적 평균치인 일 대 십으로 돌아갈지, 아니면 지난 백 년이 가장 변동성이 심했으니까 지난 백 년의 평균치인 일 대 사십 정도로 돌아갈지, 요거에 대해서는 전문가들마다 의견이 분분하긴 한데, 여하튼 어떤 측면을 바라보더라도 지난 백 년의 측면으로 바라보든 아니면 역사적 그 완전 역사적 평균치로 바라보든 어떤 측면이든 결론은 지금의 은가격이 육십 배에서 칠십 배 정도 비싼 건 확실히 은이 저평가된 게 맞다. 따라서 이게 다시 정상화되는 과정 가운데서 은이 금보다 좀 더 높은 상승을, 심하면 여섯 배나 일곱 배 정도 더 높은 상승을 할 수 있는 그런 잠재적 포텐셜도 가지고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칠 년차 금투자자이자 이제는 금거래소도 운영하고 있는 조규원 작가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지금은 금의 사이클이 이어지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은은 공급 대란을 앞두고 있고요. 여기에 더불어 내년엔 돈도 많이 풀릴 거고 화폐의 가치도 많이 떨어질 수 있는 이런 시기입니다. 결국 우리가 현금을 가지고 있고, 결국 우리가 현금을 가지고 있는 건 시간을 적으로 돌리는 행위예요. 따라서 우리는 시간을 내 편으로 만들기 위해서 현금을 가지고 있기보단 이제 어느 정도 금이나 은과 같은 실물 자산을 내 포트폴리오에 보유하면서 시간의, 그러니까 화폐의 가치가 떨어지는 것에 대한 그런 대비를 같이 해나가면 좋지 않을까, 이런 말씀 드리면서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